이때까지 둠피 참교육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적을 알아야 이긴다는 옛말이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둠발롬을 해봤습니다. 과연 그의 실력, Let's get it! 와, 이거 둠피스트 하다가 이거 핵의심까지 받네. 오! 제발. 아, 컷! 어, 뭐야, 미친! 아이고! 나이스, 할 수 있다. 바로 간다. 간다! 둠발롬 컷! 바로 다 컷! 17death하고 게임 이기는 법. 삐라님 상남자처럼 생겼는데 목소리는 왜 그러세요? 목소리 상남자 아닌가요? 제 조져! 나이스! 바로 컷! 바로 컷! 아, 제발 형님들! 이 이상 해줄 수가 없어요! 제발 어떡해! 나이스! 다 컷! 나이스! 뭘 더해! 와후! 야야, 왜. <laughs> 하나 토스트에서 바로 잡아버리기. 바로 컷! 우후! 유튜브 여러분들 제발 좀 보실 때요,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Nice 3carry! <laughs> 우후! 아! 여기서 그냥 쉬워요. 또 온다. 그러면 또 진짜 버리는 거예요. 나이스. 섬광 빼고 바로 섬광 뺐으니까 들어가세요. 이게 봉도입니다. 3초, 2초, 1초. 아! 아!
와, 야, 내 진짜 다 했다! 제가 핵 같다고요? 둠피를 했는데 어째 핵이지? 적팀 안목이 지리는구만. 와, 이거 둠피스트 하다가 이거 핵의심까지 받네. 어? 썸네일 나왔다. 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뒤에 돼지 있다, 얘들아. <laughs> 돼지 뭐 길을 헤매노. 나이스! 캐레! 맥클 뭔데? 마야 커가래! 바로 컷! 아! 아, 잠만! 아! 잠만! 이거 어떡해요, 이거. 좀비 빼야 되나, 이거. 뭐 할 게 없노. 맥크리 할까? 바로 잡고요. <laughs> 면적이 너무 커버렸어. 나이스. 좀 어떻게 해보세요, 형님들. 나이스! <laughs> 빼꼼샷. 네. 나이스, 조져, 조져, 조져. 돼지 부활. 제발. 나이스. 와, 맥은 사람같이 하네. 둠피는요. 님 김병장 영상으로 공부 좀 하셔야 될 듯. 위도 야자 혀가 나이스. 우후. 제발. Nice. Hard carry. 주량 저 소주 한 5병 정도? 빨리 좀 해야 내일 또.
아이요.
미친다! 아니 왜 나가는데? 와, 또 잡을. 막 갈까! 갈까! 도봉! 우후! 막 개새라!
아! 아니 이거 왜 안 맞아요?
리퍼 필.
리버 컷! 리버 컷!
야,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자리야! 자리야 컷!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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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세게! 나이스.
공백은 나와봐.
루슈 컷! 나도 컷!
잘해줬어요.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아, 야, 뽕이야, 뽕라인, 뽕.
살려주쇼! 뽕라인 좁혀라! 개자석아!
야, 나 뺐다.
오 이거
야, 유진이 뽕 가면.
우후!
나이스.
우! 거점 갈 수 있나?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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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봐요.
거점 비벼야 돼.
비볐다! <laugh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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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눌렀어? 꾹!